네, 안녕하세요. 케이오에스오에이치에이디에이 오공입니다. 제가 급하게 알려드릴 공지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어, 이걸 동영상으로 만들까 했는데 말로 직접 전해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공지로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음, 제가 케이오에스오에이치에이디에이 오공에서 이름을 제리팝으로 바꾸기로 결정했고요. 네, 이름은 곧 바꿀 거고요. 어, 제 이름이 바뀌었더라도 헷갈려 하시지 마시고요. 음, 그리고 앞으로도 활동 많이 할 테니까 열심히 잘 봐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도 지금 열세 명이고요. 어제, 어제는, 그저께는 열한 명이었고, 그 어제는 또 열두 명, 오늘은 열세 명이 됐고요. 점차 한 명씩 늘고 있지만 한 명씩이라도 저는 정말 기쁘고요. 이상으로 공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